멜빵 부엉이.
네, 저는 3회 6회 정우지우 졸업시킨 지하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도 며칠 전에 13년 만에 공동육아 졸업했어요. 네. 태은아, 태평아, 선민아, 선우야, 유빈아, 승현아, 석호야, 원준아 졸업 축하해. 네, 아이들이 파란 하늘에서 지낸 시간만큼, 그다음에 아마들이 파란 하늘에서 다니면 아이들보다 더 열심히 다녔던 만큼 이후의 생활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거라고 체험했고 여러분들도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회 졸업한 이연비, 아니요, 4회야. 네, 3회 맞거든요. <laughs> 네, 제 3회 졸업했어요. 이연빈 학부, 이연빈의 엄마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길어져서 애들이 힘들 것 같은데, 저희 아이가 지금 고등학생인데 가끔씩 뉴스에서 그런 안 좋은 어린이집 소식들이 터지면 그런 얘기 해요. 중학교 때부터 아니 파란 하늘에 보내면 되지 왜 저렇게 힘들게 보내서 애들을 저렇게 고생시키냐고. 그래서 그때 다닐 때는 아이가 아침마다 울기도 하고 가기 싫다 떼도 쓰고 했는데 지나가면서 이렇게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엄마가 그때 나에게 줬던 제일 큰 선물 같다고 파란 하늘이. 자기 너무 그때 행복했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저는 지금은 여러 일들이 있었겠지만 애들은 제일 행복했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애들도 그럴 거예요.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학부모가 되면 그때그때마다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마다 각자 그때 또 행복할 때들이 다 있더라고요. 애들이 커서 덜 행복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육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안녕하세요. 저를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저를 잠시 소개하면 2년 전 민재 졸업했던 졸업생입니다. 그리고 4년 전에 저 이사장 했던 그리고 현 야구단 단장입니다.
아, 예. 사실은 오늘은 그 민재가 오고 싶다고 해서 선물도 다 지가 고르고 다 했는데 멀리서 친구가 오는 바람에 제가 이제 선물을 대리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 며칠 전에 현 이사장님께서 문자를 주셨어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만나서 꼭 오셔야 된다. 전임 이사장들은 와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저만 온 것 같아요.
오늘 회장까지 다 했어요.
아, 예. 하여튼 길어지면 안 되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친구들 졸업 축하해. 그리고 부모님들 축하드립니다. 특히 남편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혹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가능하면 야구단 단장의 그 이름으로 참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한 가지 홍보 좀 할게요. 제가 어제 그 파란하늘 쿠쿠스에서 졸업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문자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쿠쿠스에서 여기 아마들한테 연락 받았는데 여러분 쿠쿠스 많은 참여 바랍니다.